자, 영어 <clears throat> 뭐지 이거? 어, 능률 김성곤 팔 과 How Teens Make Decisions 본문 사 들어갑니다. 요 앞에까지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십 대와 어른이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차이는 무엇인가? 십 대의 뇌는 아직도 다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감정을 관장하는 쪽이 더 빨리 자라고 이성을 관장하는 쪽이 조금 더 늦게 자라기 때문에 그 차이 때문에 애들이 이성보다는 감정에 좀 휩쓸리는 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서 이 마지막에 호스트가 정리를 합니다. 아, 그래서 아직 충분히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정에 근거한 선택을 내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군요. 하고 결정을, 결론을 내리고 어느 정도 본문 사에 들어가면 이제 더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 그래서 십 대가 바보들이냐? 아니란 얘기야. 그 과정, 그 커가는 성장의 과정에서 의미가 있는 그리고 어떤 부분을 찾아내서 아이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데, 그게 사실 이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본문 사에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클라슨 박사님께서 That's right. 맞습니다. However, 아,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맞아요. 그러나 this 앞문장에서 온 거죠. 그런 과정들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 감정에 휩쓸리는 결정을 한다는 것, 그것이 is not the whole story. 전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고 그 얘기를 할 텐데, 그게 뭐냐면 앞에 나왔으니까 이제 또한 다른 특징을 가진다라고 강조해서 쓰고 싶은 거예요. 십 대의 뇌는 are also going through, 또한 뭘 겪고 있냐면 other important changes, 다른 중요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 변화가 매우 매우 중요한 거라는 얘기지. 그게 뭐냐? Their brains are constantly, 그 여기서 요거 십 대, teens겠죠? 십 대의 뇌는 are constantly, 끊임없이 identifying and removing, identifying and removing. 여기 목적어 안 썼어요. 왜냐면 요 뒤에 목적어 공통으로 하나만 썼어요. 그러니까 are identifying and removing이 동사고요. 어, connections가 목적어입니다. 이 connections는 연결고리들이니까요. 뭐와 뭐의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아니죠. Between neurons. 뉴런 사이의 연결고리예요. 됐냐? 일단 identify라는 뜻 아셔야죠. identify 무슨 뜻? 이게 단어에서 다 외웠으니까. 어, 요거 확인하다 이렇게 일단 외시면 돼. 확인하다.
두 번째는요. 참고로 identical이라는 형용사를 좀 알아두세요. 요 identical은 same으로 알아두시라 했지. 똑같은 이렇게 알아두시고 identifying은 확인하다. 그 여기를 보시면 봐봐. 어떤 그들은 중요한 또 다른 변화를 겪냐면 그들의 뇌는 끊임없이 확인하고 제거한대. 뭐를? 이게 공통 목적어야. 약한 연결 고리들, 뉴런의 사이에서 약한 연결 고리들을 확인해 찾아내어서 제거를 계속하고 있는 변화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이 identifying의 ing, removing의 ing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목적어는 하나만 썼다 그랬어. 혹시 이해가 안 될까봐 for example 하고 설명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If 만약 teens are not reading, doing experiments or solving problems, 여기까지가 딱 끊으면 해석이 잘 될 텐데 이 are가 지금 ing 세 개를 데리고 다니고 있어요. 진행형으로. 이거는 if를 썼지만 가정법이 아니니까 가정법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 예를 들면 십 대가 독서를 안 해, 실험을 안 해, 문제 해결을 안 해, 문제 같은 걸 안 풀어. 그렇다면 이런 뜻이잖아. 여기 지금 선생님이 aren't에 노란색으로 칠해놓은 거는 선생님들이 요새 학교에서 내용 문제로 여기다가 aren't 대신 are를 써놓고 문제를 이렇게 바꾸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세요. 이거 해석만 잘하면 문제가 안 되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십 대가 독서도 안 해, 실험도 안 해, 뭐 예를 들면 수학 문제도 안 푼다면, then 그러면 the brain, 뇌는 will get rid of, 없애버릴걸요. Get rid of 뭐라고? 없애버리다. Get rid of 뭐라고? 없애버리다. 요것도 단어를 외우셔야 돼. Get rid of 뭐 명사 이렇게 쓰겠지. 명사를 없애버리다. 요 get rid of는 remove와 동의어예요. 여기서는 없애버릴 거예요. 즉 이 get rid of 결국은 identifying and removing하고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찾아서 없애버릴걸요? Get rid of 뭐를? The connections. 연결고리들을 다 없애버릴 거예요. That 어떤 연결고리 이렇게 가면 여기 지금 S가 있죠. 그럼 이 주격 관계사는 얘를 받으니까 연결고리 S가 있으니까 복수 취급해야 되니까 이게 이제 주격 관계사 동사잖아. 그럼 당연히 is가 아니라 are를 쓰셔야죠. 어떤 연결고리들을 없애버릴까? That are related to those activities. 그러한 활동들과 관련된, 아, 여기 ed죠. Be related to 뭐뭐 관련되다. 그러한 활동들과 관련된 연결고리들을 없애버릴 거예요. 뭐 참고로 그러한 활동들이 뭐겠냐 이러면 당연히 여기 있는 거 쓰시면 되겠죠. Reading, doing experiments or solving problems와 관련된. 그러니까 얘가 얘죠. 얘, 얘, 얘가 오케이? 없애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를 어느 방면으로 안 쓰면 거기에 관련된 어, 뉴런들, 뉴런들이 점점 사라지게, 약한 연결고리들은, 뉴런의 약한 연결고리들은 사라져서 그 능력을 잃게 된다. 이런 거지요. Once 일단 뭐뭐 하면 those are gone. 여기서 those는 앞에서 받은 뭐야? 그렇지. 얘죠, 얘. Those activities를 those로 받은 거죠. 일단 뭐 하면 됐냐? 그러한 연결구들이 are gone, 사라지게 되면 요거 disappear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disappear. 요 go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선생님 수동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배운 Standard English Grammar에서는 안 되죠. 안 되는데 생활 속에서 걔네들이 are gone, 아까 그 앞에 한 거 보면 are done 하면 finish로 쓰잖아. Are gone 하면 사라졌다, 없다 이런 뜻으로 are gone을 씁니다. 그래서 이런 연결고리들이 사라지게 된다면 하고 문장이 여기 코마가 있네요. 이렇게 끊고요. 그렇다면 십 대의 뇌들은 will put A into B. 됐냐? Put A into B. A를 B에 넣다. 이런 얘기죠? 그럼 봐봐. 이렇게 된다면, 일단 그렇게 되면 그들의 뇌는 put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into 어디다 넣어? Making other connections stronger. 여기서 make는 make A B로 보시면 돼요. Make A B. A를 B로 만들다. 여기 형용사를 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A를 B 상태로 만들다. 봐봐. Other connections. 다른 연결고리들. 사라진 거 말고 다른 연결고리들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거예요. 이해됐냐? 다시. Put A into B. Into는 뭐야? 전치사. 전치사 뒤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Make A B. A를 B로 만들다. 해석 다시 들어갈까? 그것들이 사라지게 되면 십 대의 뇌는 will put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into making other connections stronger. 다른 연결고리들을 더 강하게 만드는 데 into 데 쏟을 거예요. 됐냐? into 뒤에 making 쓰는 건 뭐 당연하죠. 그랬더니 호스트가 이제 또 정리를 합니다. 호스트 얘가 정리를 굉장히 잘하는데 so 그렇다면 do you mean that 당신이 말하, 말씀하고 계신 건 이거죠? The activities teens are involved in can shape the way their brains develop. 요 문장도 상당히 지금 이 과에서는 이런 류의 그 형태의 문법이 되게 많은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 activities 뒤에 목적격 관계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말은 뭐냐면 여기까지 됐잖아. Do you mean that? 의미하는 거예요? 됐는데 the activities가 주어예요. 여기가 이렇게. 그럼 동사가 어디 있냐? 이러면 can shape가 동사예요. shape는 동사로 쓰면 형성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이 나머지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괄호 쳐가지고 얘를 이렇게 수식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봐. 십 대들이 are involved in 이러면 뭐뭐에 몰두하다, 뭐뭐에 관련되다, 뭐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십 대들이 관련된 활동들이 can shape, 형성한다는 뜻인가요? 이렇게 돼 있죠. 얘를 이 뒤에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좀 보고 가셔야겠어요. 안 쓰려고 했는데 써야겠어요. The activities죠. activities 하고 원래 뭐야? which나 that이 이렇게 있고요. which 혹은 뭐 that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are involved in 이렇게 돼 있죠. 아, 아 teens가 있어야지. Teens are involved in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나오나 모르겠네. 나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중요한 것은 그 뒤에 can shape라는 동사가 이렇게 있는 거죠. 있냐? 오케이. can shape가 이렇게 있는 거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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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여기 뒤는 좀 이따 할게. 여기를 잘 보시면 the activities가 주어라며. 그 다음에 can shape가 동사라며. 그러면 나머지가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이렇게. 얘가 이렇게 수식하는 거잖아. 그럼 해석은 잘 되죠. 왜? 십 대들이 관련되어 있는 활동이 형성할 수 있어요. 이런 뜻이잖아. 여기까지는 됐지? 그러면 여기 which는 왜 안 썼냐? 여기가 지금 주어 동사가 쭉 있는데 이게 수동태잖아, 지금. 수동태냐 목적어가 없겠지만 요 in이라는 전체의 목적어가 안 보여요. 그래서 얘가 목적격 관계사라는 거야. 그래서 통으로 이렇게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셨나? 십 대들이 관련되어 있는 활동이 형성할 거예요. 됐지? 자, 이 상태에서 여기 that 첫 번째 요 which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죠? 생략 가능합니다. 왜? 목적격 관계사니까. 됐냐? 두 번째, 써도 됩니다. which나 that을 이렇게 써도 돼요. 여기까지 됐냐? 세 번째는 in which로 써도 돼. in which.
In which. In which로 쓰게 되면 이 뒤에 있는 in이 없어야 돼. 즉 말하자면 the activities in which teens are involved 하고 in이 없어야 돼. Can shape 이렇게 써도 된다고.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 세 가지가 가능하다고. 여기다가 that을 써도 되고 아니면 뭘 써도 된다고? 안 써도 되고. 일 번, 이 번 that을 써도 되고 which를 써도 되고 삼 번은 in which를 쓸 수도 있는데 쓰면 뒤에 있는 in은 빠져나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 이런 부분들이 뒤에 가면 문장이 한 두세 개 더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해를 해 놓으셔야 되고. 그래서 do you mean that? 너 이런 걸 의미하냐? 십 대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활동이 형성한다는 뜻인가요? 뭘 형성해? The way, 방식을 형성한다는 뜻인가요? 하고 목적어를 썼습니다. 어떤 방식? 그들의 뇌가 발달되는 방식을 결정한다는 뜻인가요? 됐죠. 근데 the way 뒤에는 원래 뭘 써야 돼? how를 써야 되는데 얘네 둘은 같이 안 쓰게 돼 있으니까 이게 빼야죠, 이렇게. 그래서 the way 하다 주어 동사가 온 거죠, 이렇게. 그들의 뇌가 발달되는 방식. 여기까지 됐냐? 요것도 중요합니다. 이 the way 있죠? 이 the way 자리에 뭘 더 쓰, 그러니까 뭘로 바꿔 쓸 수 있냐 이러면 이렇게 써도 돼. The way how는 안 되는데 꼭 쓰고 싶어, 뭐를. 그러면 how를 that으로 바꿔 써도 돼요. 안 써도 되고요. 그래서 the way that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여기까지 됐냐? 그러니까 원래는 the way how인데 how를 못 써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 그죠? 그럼 how라는 건 뭐야? 관계부사니까 in which 이렇게 써도 돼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물론 안 써도 되죠. 아니면 how만 써도 되죠. how만. 그러니까 이 the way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야? The way how는 안 돼. The way 들어갈 수 있죠. The way that 가능합니다. The way in which 가능합니다. The way 빼고 그냥 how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the way how를 함께 쓸 수 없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닥터 클라슨 박사님께서 이제 그럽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시면 지금 여러분 청소년 시기에 여러분이 무엇을 행하는가, 이것이 여러분 뇌의 발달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그래서 부모님들이 게임하면 자꾸 뭐라 하는 거야. 그냥 게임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클라슨 박사님께서 exactly 맞습니다. This is why. 어, this may be why. 앞에서 나왔었죠? Therefore 정도로 보시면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하고 뒤에는 결과가 나온다 그랬죠? 또한 여기다 because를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this is why. 아, 그래서 바로 주어가 동사가 되는 거지요 하고 결과 동사. 그것이 바로 이게 앞문장이에요. 그런 이유 때문에 the types of activities teens choose to participate in are에서 the types of activities가 또 주어야. 그리고 여기 목적격 관계사가 생략돼 있어. 요렇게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럼 얘가 동사야. 십 대들이 참여하기로 선택하는 활동의 종류들은 됐냐? 아, especially important. 그래서 매우 중요한 거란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얘도 똑같죠. 왜? 여기 지금 that이 생략돼 있잖아. which도 생, which를 써도 되죠. 그럼 봐. that도 되고 which도 되고 안 써도 되고 혹은 in which도 되겠지. 여기 in이 있으니까. in which로 쓰려면 얘를 빼고 in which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얘를 이렇게 넣으려면 얘를 이렇게 빼고 쓰면 되겠지. 그래서 지금 이런 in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생략되어 있는 목적격 관계사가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써줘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 be involved in 할 때 여기 지금 teens 앞에 that이 있는 거잖아요. which나. 그 in which를 쓰면 in이 없다는 거죠. 이거 똑같죠? in이 있으면 which나 that이나 아무것도 없어도 되는데 in이 안 보이면 in which를 써주셔야 된다고요. 됐나요? 해석도 됐죠? 만약 십 대가 여기서 a니까 한 십 대 아이가 이러면 되겠네. decides S 있어야죠. a teen이니까 a teen이잖아. a teen. 만약에 십 대 아이가 decides to play sports, 스포츠를 하기로 결심한다면, 결정한다면, 아니면 learn an instrument, 악기를 배우기로 결심한다면, then 그러면 the brain, 그 아이의 뇌는 will strengthen, 강화시킬걸요, those connections, 그 연결고리들을. 그 연결고리는 뭐야? 악기를 배우거나 스포츠를 할 때 쓰는 연결고리들이겠죠? 됐나 여기까지? 그 다음에 strengthen은 좀 보고 가야 돼. strength 이렇게 쓰면 이게 strong의 명사형이에요. 힘 이런 뜻이에요. 어떤 명사에다 en을 앞이나 뒤에 붙이면 하게 하다라는 동사형 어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힘하게 하다니까 강화시키다 이렇게 외워두셔야 돼요. 요게 요새 학교나 뭐 모의고사도 마찬가지고 어휘 문제로 잘 나오겠죠? 야, 그 행위를 하면 뇌가 당연히 그거에 관계되는 connection들을 강화시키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는 안 돼. 약화시키다에 weaken 이런 거 절대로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죠. 이 아까 선생님이 쓴, 거, 쓴 거는 한 번 써서 안 쓰는데요. 여기 in 같은 거 꼭 알아두시고 반드시 이해해 두셔야 돼. 또 나와 문장이, 이런 문장이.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자, 그러니까 악기나 스포츠 같은 거 하는 새끼 말고 반면에 노는 새끼, 게임하는 새끼 이런 거 나와야겠지 당연히.
찔리냐? 우리 얘기냐? 반면에 if 만약 he or she a teen이겠죠. 그 십 대 아이가 남자든 여자든 그 십 대 아이가 chooses에 당연히 S 있어야 돼. 그래서 choose to surf the internet. 인터넷만 서핑하는 거야. 아니면 play online games all day long. 하루 종일 온라인 게임만 한다면 then 그러면 어떻겠니? Those connections, 게임이나 인터넷 서핑하는 그와 관련된 뉴런의 연결고리들이 will survive instead. 대신에 살아남게 되겠죠. 다른 것 말고 대신에 살아남게 되겠죠. 당연히 다른 거 말고 대신에 이런 뜻으로 끝에다가 부사로 쓴 거예요. 대신에 살아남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문장. 서술형. 서술형으로 당연히 잘 내시겠죠. 이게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인데 여기 보시면 쌤이 더 harder 비교급, 더 stronger 비교급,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기본적으로 더 비교급하고 주어 동사가 보통 있습니다. 콤마를 찍고 더 비교급하고 또 주어 동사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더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더 주어가 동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건데 쌤이 다른 저기 시험이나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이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좀 특별하게 그들이 만든 어떤 원리에 의해서 돌아가는 문장이잖아. 그 원리를 좀 이해해 두셔야 되는데 여기 앞에 나온 비교급의 형용사나 부사는 stronger도 마찬가지고 더 더를 붙이는 건 이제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라는 표현을 나타내기 위해 나온 거고 접속사 역할도 하고. 근데 요 새끼가 여기 harder도 그렇고 여기 stronger도 그렇고 비교급이 되기 전 모습으로 어떤 문장 안에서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이 뒤에 문장에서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이 문형을 만들려고 어디에 있는 애를 이렇게 땡겨서 비교급으로 만든 거예요. 이것도 여기 어디 있던 애를 땡겨서 비교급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급이 되기 전 모습으로. 그러면 앞에 있는 원래 문장은 어땠냐면 teens, 십 대들은 work at building good habits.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데 열심히 해야 돼. work at 뭐뭐에 이제 온 힘을 다하다, 작업하다니까. 십 대들은 work at building good habits, 완전한 문장이지 지금. 십 대들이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힘을 힘쓰다. 에 hard가 있었던 거야. harder가 아니라. 그럼 맨 끝에 있었다고. 여기 harder, hard 이렇게. 그러니까 봐. 십 대들은 좋은 습관을 열심히 그러니까 만드는데 열심히 해. 열심히 하다 이런 문장이었다고.
어, hard를 여기 쓰는 것보다는 여기가 낫겠다. Work hard. 여기 hard가 있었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여기. Work hard. 그러면 어떻게 되니? Teens work hard. Teens work hard. 열심히 하고 있어요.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이런 문장고. 이 문장은 those connections in their brains, 그들의 뇌에 있는 이 연결고리들은 will be strong. 강해질 거예요. 이런 문장이었다. 그러니까 strong은 여기 있었던 거죠. 비교급이 되기 전 형태가. 거기서 형용사나 부사를 비교급으로 땡겨 쓰는 거야. 그래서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강해질 거예요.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은 선생님이 하도 이 말은 되게 많이 해서 문장 구조가 어렵진 않아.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 기본적으로 이 문장은 좀 암기를 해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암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원래 문장을 생각하면 돼. Teens work hard at building good habits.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이게 전치사니까 ing잖아. 최선의 노력, 열심히 노력한다. 뒷문장은 those connections in their brains, 그들의 뇌에 있는 이 연결고리들은 will be strong. 강해질 거예요. 이 두 개에서 hard를 더 harder로 땡기고 strong을 더 strong으로 땡겨 쓴 거라고. 그래서 그들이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열심히 노력하면 할수록 그들의 뇌 그 연결고리들은 더 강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사실 모든 학교에서 그 내신 문제로 낼 때는 선생님들이 당연히 어, 내고 싶어하는 문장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외울 게 아주 많은 건 아니니까요. 암기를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암기를 해놔라. 물론 까먹어도 좋아. 까먹으면 다시 암기하면 되잖아. 시험 전에 다시 한번 보시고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하고 본문 오는 좀 이따가 사를 다 끝내시고 또 하시고 그래서 본문 오까지 끝내 봅시다.